오늘 소개할 전술은 호주전 프랑스 전술이야. 본 전술은 실축 전술에 기반을 두었고 나 나름대로 해석해서 구현해봤어. 우선 빌드업은 추맨 원볼란치를 사용하였어. 빌드업 시 원볼란치를 사용하면 상대의 압박 때문에 빌드업이 쉽지 않은데 이 점을 라비오와 그리즈만이 도와주었어. 여기서 라비오와 그리즈만의 동선이 특이했는데 우선 라비오는 라인업 소개 시에는 오른쪽 수비형 미드필더로 소개되었는데 실제 경기에서는 좌우측 가리지 않고 활동했고 좌측 높은 라인까지 올라가더라고. 그리즈만도 프리 롤에 가까웠어. 삼 선까지 내려와 빌드업에 동참하기도 했고 이선 라인에서 전방위적으로 뛰더라고. 라비오가 좌측으로 올라가면 그리즈만이 우측에 위치해주고 그리즈만이 좌측에 위치하면 라비오가 우측으로 나와주는 등 추맨을 기준으로 라비오와 그리즈만이 매우 유기적으로 움직이면서 빌드업을 풀어주었어. 다음은 공격 작업인데 선수별 패턴을 볼게. 우선 뎀벨레는 우측 넓게 위치해서 폭을 담당했어. 우측 라인에서 상대를 흔들기도 하고 그리즈만이 침투할 수 있게 공간을 확보해주는 움직임을 가져갔어. 다음은 음바페야. 음바페는 좌측 윙어라기보단 윙포워드에 가까웠는데 즉 빠른 속도로 좌측을 흔들어줄 뿐만 아니라 중앙으로 침투해주는 움직임도 자주 가져갔어. 음바페가 중앙 침투 움직임을 보여줌으로써 좌측 폭을 잃어버리는데 이는 테오의 오버래핑으로 해결하였어. 원래 선발이었던 리카의 부상으로 테오가 들어왔는데 테오의 투입이 프랑스의 공격을 극대화했다고 봐. 여기서 라비오의 역할이 중요한데 좌측의 테오와 음바페 모두 공격적인 선수여서 좌측 밸런스가 무너질 수 있는데 라비오가 위치함으로써 밸런스를 맞추었다고 생각해. 그리즈만은 앞서 말한 것처럼 이선 라인에서 전방위적으로 활동했고 도움이 필요한 적재적소에 위치해주는 움직임을 가져갔어. 다음은 수비 대응이야. 수비 대응은 사 이 일 삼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여기서 전방과 후방으로 포인트를 나누어서 볼 수 있는데 전방은 지루, 음바페, 그리즈만, 뎀벨레로 이어지는 다이아몬드 형태의 압박을 보여주었어. 후방 같은 경우는 포백과 그 앞에 두 명의 볼란치를 두어 안정적으로 대응을 가져갔어. 수비 성공 시 측면으로 빠르게 투입하거나 그리즈만을 거쳐 전개해 나가기 좋은 대응이었어. 프랑스는 몇 강까지 갈 수 있을까? 오늘 전짜남은 여기까지야. 원하는 전술이 있으면 댓글 남겨줘. 부족한 실력이지만 열심히 짜볼게. 오늘도 영상 봐줘서 고마워. 구독해줘 브로.